근데 너무
푸바오가 아빠 러바오를 많이 닮았어요. 먹는 모습, 오른손잡이. 여러 가지를 만나지도 않았는데 서로 닮아가는 모습을 보고 어, big size 푸바오, small size 러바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 안 먹어요? 나뭇잎을 왜 다 안 먹어요?
자, 이 친구는 big size 푸바오라는 별명을 가진 아빠 러바오예요.
근데 저기요.
네, 지금 대나무를 먹고 있는 모습이 푸바오랑 아주 비슷한 모습으로 먹고 있어요.
저기요. 우와, 대나무다. 근데 저기요.
자, 러바오랑 푸바오가 먹는 모습이 비슷하다고 붙여진 big size 푸바오, small size
저거?
러바오, big size 푸바오. 어, 헷갈리네요. 자, 푸바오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아, 푸바오는 일단 먹기 시작할 때 반쯤 누워서 시작해요. 아이바오랑 참 다른 점인데, 아이바오는 어, 꼿꼿하게 앉아서 먹는 반면에 푸바오는 시작할 때 반 누워서 먹다가 어느 정도 배가 부르면 이제 거의 완전 누워서 뒹굴뒹굴 하면서 먹이를 먹어요. 거의 아빠인 러바오의 먹는 자세를 따라가고 있는데 신기하죠? 아빠를 만나지 않아도 여러 가지 아빠를 닮는 것들이 있다는 게 신기해요. 어, 냄새를 맡아보고 먹을까 말까. 와우. 어, 아빠 같아요. 냄새를 맡아보고 대나무를 옆으로 어, 버리는 아버지 러바오. 아, 향이 마음에 드는 걸 하나 찾았군요. 자, 맛있게 먹고 무럭무럭 잘 자라다오 푸바오. 자, 이번에는 small size 러바오. Small size 러바오. 아, 두상이 아빠를 많이 닮았고요. 지금 오른손을 많이 쓰고 있죠. 오른손을 많이 쓰고 있는 모습도 그렇고 러바오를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small size 러바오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우리 푸바오입니다. 와우, 엄마가 자고 있는데도 지금 푸바오는 잠들지 않고 아주 열심히 먹고 있어요. 이제 엄마 젖을 통해서 영양분을 받지 못하고 본인이 대나무를 먹고 살아가야 된다는 걸 인식을 한 거예요. 대나무를 아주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엄마가 자고 있는 상태에서도 열심히 먹고 있는 우리 푸바오. <laughs> 푸바오, 이제 그거 하나 먹고 잘 거야? 하나 물고 올라갔어?
자, 푸바오가 사는 곳에 우리 구구바오 비둘기가 드나들기 시작하더니 어, 문을 안 열어주니까 이제 판다들이 나가는 출입구를 통해서 비둘기가 날아 들어오네요. 마법소사. 자, 그리고 아이바오와 푸바오가 살고 있는 저 대나무 숲 뒤쪽에 비둘기가 집을 짓고 있어요. 나중에 비둘기가 이 안에서 아이바오, 푸바오가 있는 곳에서 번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마리가 계속 와서 집을 짓고 있는데. 푸바오 맛있게 먹어라. 러바오, 잠자는 게 왜 이렇게 불편하게 자니? 어젯밤에 과음하신 분 같아요. 어, 러바오가 시원한 얼음바위를 딛고 물가에서 어, 물베개를 벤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자고 있네요. 어제 잠을 설친 듯한 그런 자세로 어, 애기처럼 귀여운 모습으로 잠을 자고 있어요. 러바오. 어, 러바오 더운 여름에 제일 부러운, 제일 부러운 판다네. 러바오 일어나 이제. 들어가 빨리. 들어가자. 일어나라. 러바오. 러바오 일어나. 들어가. 들어가자. 아이, 눈 뜨고 있잖아 너. 옳지. 아이, 일어나. 옳지, 착해라. 푸바오, 엄마 옆에서 먹는 대나무가 더 맛있지? 응? 푸바오, 엄마 옆에서 먹는 대나무가 더 맛있어, 그지? 그럼 엄마 좀 괴롭히지 말고 엄마랑 잘해. 너 자꾸 엄마 그렇게 괴롭히고 그러면, 응? 엄마 힘들어서 어떡하냐?
아이바오, 푸바오가 그렇게 괴롭히는데 얼마나 힘들고. 음, 많이 먹어. 아이, 푸바오, 할아버지가 맨날 엄마 편이 아니라 네가 엄마한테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서. 아이, 바오야, 많이 먹어라잉. 그 사이좋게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 아이고야, 맙소사 사이가 좋은 건 아니었구나. 푸바오가 들고 있으면 아이바오가 뺏어먹고, 아이바오가 들고 있으면 푸바오가 뺏어먹고. 아이고. <laughs> 그 많은 대나무를 따로따로 먹으면 되지. 에? 많이 먹어 어쨌든. 아이바오 많이 먹어. 오케이, 알겠어. 음, 아이바오 많이 먹어. 아이고, 잘하고 있어. 아이바오야, 오늘도 수고했어. 많이 먹어. 푸바오 엄마 그만 괴롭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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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바오 고생했어 오늘도. 아이바오 푸바오가 함께 나란히 아주 예쁘게 잠을 자다가 지금 빗소리에 잠깐 깼어요. 어, 누가 아이바오인지 푸바오인지 잘 모르겠죠? 앞에 있는 친구가 푸바오, 뒤에 있는 친구가 아이바오. 자, 지금 밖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서 어, 이곳에도 빗소리가 지금 나고 있어요. 그래서 빗소리 때문에 푸바오가 잠깐 깼습니다. 다시 잠을 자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란 얘기는 아니야. 아, 계속 자. 아이고, 에이, 깨버렸네. 그래, 푸바오, 네가 앞으로 나가. 좀 비켜줘. 엄마 십 분만 더 자야 돼. 푸바오, 그만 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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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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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아, 엄마랑 애기가 지금 잠에서 깨고 있어요. 아이고, 푸바오가 엄마 나무에서 굳이 같이 자겠다고 해서 좁은 데서 같이 자다가 엄마 깔고 뭉-, 뭉개니까 푸바오가 지금 불편해서 일어났네요. aibao, 너 듣고 있냐? aibao, 오 분만 더 자자. 옳지, 푸바오도 오 분만 더 자. 아이, 착해라. 푸바오가 아직 깊이 잠들기 전인데, 아, 둥글둥글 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푸바오가 엄마 때문에 일어났다가, 아이고, 지금 깊이 잠들지 않고 둥글둥글. 와우. 푸바오 자세 좋은데? 응, 자세 너무 좋아, 푸바오. 아이. 푸바오가 플레이봉을 사랑하게 되었어요.